안녕하세요. LYSA 샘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들 계십니까? 제 고마운 구독자 로즈 여러분 어떻게 이 가을을 보내고 계십니까? 자, 저희 채널은요, 심리학을 바탕으로 자신을 보다 더 잘 이해하고 영어 성경을 통해서 영어 공부를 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자, 저희들은요, 이제 계속해서 시편 삼십칠 편 Psalm thirty-seven 두 번째 시간으로서 팔 절부터 오늘 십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Psalm thirty-seven, 시편 삼십칠 편은요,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불의한 일들 또는 우리 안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불의한 것들을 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이러한 불의를 바라보고 우리는 어떤 자세로 나아가야 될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지침을 주시죠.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그죠? 어떤 분의 자녀가 그죠? 오십억이라고 하는 엄청난, 우리 서민으로서는 도저히 평생을 아무리 열심히 일하더라도 가질 수 없는 그런 금액을 젊은이가 그죠? 육 년 만에 그것도 퇴직금으로 받았다니 우리 모두는 놀라고 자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러한 세상의 불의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불의를 부르짖던 그 국회의원은 또 다른 사람의 자녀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또 그죠? 씹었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것들을 보면서 참 인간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세상의 지도자라고 자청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교육을 받고 그분도 어, 알아보니까 검사였다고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금, 대단한 대학을 나와가지고 그죠? 사람들도 들어가기 어렵다는 그런 예, 고시에서 걸려서 검사 생활을 하고 나중에는 변호사가 되고 나중에는 뭐가 됩니까? 국회의원이 되고 또 민정수석까지 하신 분이죠. 그렇게 많은 교육과 그렇게 많은 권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지금 이 대낮에 세상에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불의한 일들을 보면서 우리 서민들은 깜짝깜짝 놀랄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것도 이십일 세기에 이런 대낮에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그런 것을 보면서 참 세상은 정말 놀랍구나. 이 놀랍다는 것이 정말로 아름다워서 놀라면 좋은데 너무나 <laughs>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개인적으로 겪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 또는 우리 가족 간에서도 정말 가족인데 어떻게 이렇게 내한테 할 수 있을까? 또는 어떤 행태를 보면서 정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습니다. 그죠? 근데 주님께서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불의한 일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불의의 끝은 수치와 멸망뿐이다.
지금 그런 어, 이야기가 들고 있는 그 국회의원도 정말 여러분 이렇게 드러나서 얼마나 수치를 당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는 Psalm thirty-seven 오늘 같이 보면서 주님께서 이 불의한 세상에 우리 보고 어떻게 행동을 하라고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efrain from anger and turn from love 이렇게 말했어요. Refrain from은요, 억누르라는 겁니다. 삼가하라는 겁니다. 분노를 누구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 우리는 그런 거 보면 속에서 분노가 올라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런 분노를 refrain from, 삼가하라고 이야기합니다. Turn from love, 그런 분노로부터 돌아서라고 합니다. 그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악을 허, 악이라는 것이 허용해도 좋다는 말입니까? 그게 아닙니다. 주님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do not fret이라는 단어도 썼습니다. 그죠? 조바심을 치면서 속으로 화도 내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내가 그런 불의를 보면서 그렇게 조바심을 치고 화를 내면요, 일단 내 자신이 화로 가득 차서 내 몸을 상합니다. 그리고 내 정신도 굉장히 황폐해질 수가 있죠. 우리가 악에 물들면 나도 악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it leads only to evil 이렇게 말했어요. 그것은, 그것이라 뭐냐? 분노하거나 그 다음에 화를 내고 있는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 악으로 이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악을 보면서 불의를 보면서 우리 자신이 그게 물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님께서는 refrain from anger, 이 분노로부터 그 분노를 억누르고 turn from love, 이런 분노로부터 돌아서라는 겁니다. 그리고 do not fret, 마음속에서 조바심을 치면서 그렇게 화를 내지 말라는 것이죠. 이런 것은 결과적으로 only to evil, 악으로 이끌 뿐이다. 내 자신 또한 상하게 되는, 그래서 내 자신 또한 악하게 될 수 있는, 네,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요, 주님께서 주님의 시간이 되면 이 모든 것은 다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불의를 저지른 자들은 결국 수치를 겪게 됩니다. 불의의 열매는 결국은 멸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자, 그 다음 주님께서 우리에게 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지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불의를 볼 때 그렇게 분노하지 말라는 거죠. 속으로 조바심 치지 말라는 것은요, 주님께서 하신다는 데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때가 되면 주님께서 그 일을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for, 왜냐하면 evil man, 그 악을 저지른 그 사람은 will be cut off, 결과적으로 잘려 나간다는 것입니다.
But those who hope in the Lord. 하지만 하느님께 희망을 두는 자. 희망이라는 것은 뭡니까? 이 불의한 곳에서도 틀림없이 하느님의 시간이 되면 하느님께서 이 모든 것을 드러내고 그 다음에 하느님의 그 선함을 걸어가는 일들이 선함의 열매가 나와서 모든 것이 정화될 거라고 믿는 사람들이지요. 이 hope입니다. Hope, 희망이란 불의한 세상 속에서 하느님께 희망을 두는 하느님의 자녀들이 가지는 것이 희망이지 않습니까? 하느님께서 이 불의를 결과적으로 해결해 주실 것이다. 하느님의 시간이 되면 그냥 드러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요, 최근에 그 뉴스를, 예, 그 자녀의 오십억 그, 어, 어떤 그 퇴직금을 받게 된 그 뉴스를 썼던 기자가 오늘 신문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는 이것이 이렇게 큰 문제로 크게 될지도 몰랐다고요. 그렇게 보세요, 여러분. 아주 작은 하나의 기사에서부터 그대로 하나씩 하나씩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시간이 되면 그냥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게 역사 속에서 그대로 드러나거든요. 그러니 하느님을 믿는 자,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불의에 대해서 그렇게 흥분하고 그렇게 화를 내고 막 자기 자신을 괴롭히지 말라는 것이지요. 하느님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Those who hope in the Lord. 주님께 희망을 두는 자는 결과적으로 will inherit the land. The land가 뭡니까? 하느님의 땅이지요. 결과적으로 옛날엔 땅은요, 모든 축복을 상징합니다. 한마디로 하느님이 우리 안에 있는 그 desire, 시편 삼십칠 편 앞에는요, 그런 이야기 나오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욕망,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소망들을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내신다고 하셨거든요. 즉, the land, 하느님이 나라가 통치하는 그 땅, 즉 우리에게 그 축복들은 다 우리가 inherit, 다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인생을 사는데요. 그냥 인생이 그냥 시간처럼 흘러서 이 세상이 이 어지럽게 그냥 그것을 끝난 아수라장으로 끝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하느님의 때가 있고 하느님의 때가 되면 감추어진 듯 보이지만 그대로 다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선을 위해서 걸어갔던 사람들은 선의 열매를 맺게 되고 그 사람 안에 있는 가장 깊은 소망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한마디로 the land, 땅이라고 하는 구약시대의 축복이죠. 그 모든 축복을 다 상속받게 되는 니까 그렇게 do not fret, 속으로부터 안달하면서 막 화를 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 다 해결될 것이니까요. 우리 인간은 약하지만요, 하느님은 전지전능하시고 하느님의 섭리에 의해서 이 세상은 돌아가고 있거든요. 우리는 마치 우리가 이 세상을 주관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하느님이 이 세상 모두를 주관하고 계시죠. 그러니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do not fret 이야기를 여러 번 삼십칠 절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a little while, 조금 있다가, 이 조금 있다가 언제냐? 하느님의 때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느님의 때가 있습니다. 반드시. 여러분도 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오면서 느끼지 않습니까? 저도 그럼 참 많이 느끼거든요. 하느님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때, a little while. The wicked, 이 사악한 자들, 불의를 저지른 이 자들은 will be no more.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cut off, 잘려나가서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지요. Though you look for them, 비록 너희들이 그들을 찾는다 하더라도 they will not be found. 그들을 발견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한마디로 다 잘려나가서 결과적으로 다 die, 죽게 되는, 한마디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우리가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이 세상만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만약 이 세상만 산다면요, 우리의 신앙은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예, 우리는 영원한 세상을 산다고요. 본래 여러분 사랑은요, 영원한 것입니다. 사랑이란 게 순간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육체의 몸으로 살지만 우리가 죽고 나면은 하느님과 함께 영혼으로 영원히 살게 되는 있는 것이죠. 그래서요, 이 세상 삶이 다가 아닌 거죠. 이 세상 삶은 우리 삶에서 한순간이지만 우리는 영원히 살게 되는 더 큰 삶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불의를 저지른다는 것은요, 정말로 어리석고도 어리석은 일입니다. 정말로 그렇죠. 왜냐, 그 열매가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여러 번 우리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지요. 그죠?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요, 이 세상 안에서 하느님이 누구신가, 나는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가, 인간 존재에 대한 깊은 생각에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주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불의한 자들을 보고 너가 그렇게 흥분하고 그렇게 속으로 아파하고 그렇게 분노하지 말라. 하느님의 때가 되면 다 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네 안에 있는 가장 깊은 소망은 하느님께서 다 이루시니 그렇게 걸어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뻐하라. 삼십칠 절 앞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이제 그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태도를 가지라는 겁니까? The meek입니다. 예, the meek란 단어는요, 여러분들 온유한이란 단어인데요, 약함이란 단어는 weak거든요. 더블유 이 이 케이입니다. M이 되면서 meek가 되는요, 온유한 것입니다. 온유하다는 것은요, 여러분 어, 어떤 것인가 하면요, meek는 음, 그냥 겉으로 그냥 순한 것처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duplicity입니다. 오늘 또 복음이 그런 이야기 있었는데요. duplicity라는 말은요, 이중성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가식적인 것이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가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속은 안 그러면서 겉은 그렇게 하는 것. 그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meek는요, 약하다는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meek는 굉장히 강한 것입니다. 자기 내면에 깊은 어떤 그 뭐랄까 생각과 깊은 어떤 가치관을 가지지만 내 자신도 약한 인간이고 상대도 약한 인간이기에 어떻게 하느냐, 부드럽게 그 모든 일을 바라보고 그 모든 일을 처리할 뿐이에요. 약한 사람이 아니에요. 약한 사람은요, 속에서 두려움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강한 자 앞에 가서 어떻게 하느냐, 약하지요. 왜냐, 자기가 속에도 뭐 어떻게 보면 가치관이, 심리학적으로 이야기하면 가치관이 잘 정립이 되지 않고 혼란스럽기 때문에, 두렵기 때문에 두려움이란 뿌리 속에서 약하게 나오는 것이지만 meek는요, 내 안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가치관이 뚜렷하지요. 신념이 있죠. 하지만 그 신념을 나도 약하고 너도 약한 한 인간임을, 부족한 인간임을 알기에 그걸 부드럽게 행동해 가는 것이 meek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weak와 meek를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아주 악한 자 앞에서는 강하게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정말 약한 사람 앞에는 정말 그 사람과 같이 부드럽게, the meek예요. 온유함이지요. 그래서 이 온유함은요, 어떻게 보면은 진리에 대한 겸손함인 것이죠. 내란 인간이 누구인가? 정말 하느님이 누구인가? 그게 대해서 알 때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서도 확고한 가치관을 가지고 나가기 때문에 온유한 것입니다. The meek죠. 온유함은 온유한 사람들, the 플러스 meek이기 때문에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로서 meek people입니다. 온유한 사람들은 will inherit the land. 이 땅, 하나님 주시겠다고 하는 이 축복을 will inherit, 물려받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 바오로 사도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Let your gentleness be evident to all. Let your gentleness, 너희 gentleness, gentle하다는 것, 한마디로 meek하다는 것이죠. 그것이 be evident, 분명하게 드러나게 행동하라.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태도는 the meek입니다. The meek will inherit the land and enjoy great peace입니다. 그리고 즐겨라는 것이죠. Great peace. 그 큰 평화를 즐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사도 그런 이야기합니다. Rejoice in the Lord always. 항상 기뻐하십시오. Rejoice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Let your gentleness be evident to all. 모든 사람들에게 gentleness, 한마디로 gentle하게, meek하게 하십시오. God is near. 하느님이 바로 옆에 계십니다. 이렇게 탁 나오거든요. Don't be anxious about anything. 어떤 것에 대해서 그렇게 anxious, 이 anxious 하는 것이 바로 fret입니다. 굉장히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지요. By prayer, 기도와 by petition, 간구와 by with thanksgiving, 감사로 present your request to God. 너의 그 request, 너의 요청을 to God, 하나님께 present, 내밀으라는 거죠. 그러면 the peace of God, 하나님의 그 평화가 which transcends all understanding, 너의 이해를 초월한 하나님의 그 평화가 will guard your heart and mind in Christ Jesus거든요. 너희 마음과 너희 정신을 예수님 안에서 will guard, 지켜줄 것이다. 지금 제가요, 여러분 지금 그 바오로 사도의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귀절을 여러분께 지금 본문을 안 보여주고 했는데요. 사실 이 문장은 정말 여러 번 했거든요, 앞에서. 그래서 오늘 the meek, 왜 peace이냐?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그 평화가 우리의 마음을 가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은요, 기쁨과 평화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그 영상 마실 때 항상 Rejoice in the Lord always. 항상 주님 안에서 기뻐합시다. 그것이 바로 바오로 사도의 필리피서에 나오는 바로 이 귀절이죠. 그래서 여러분 앞에서 제가 여러 번 했기 때문에 비록 여러분 영어 문장이 없지만 제가 암기하고 있는 문장을 따라서 충분히 이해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바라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내 억울함도 다 풀어주시고 가장 좋은 내 소망을 채워주시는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기뻐 안 할 수가 있고 어떻게 우리가 평화롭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불의일 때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바로 삼십칠 절에서 너무나 분명하게 드러나지요. 자, 이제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불의한 자들은 어떻게 행동하는가 봅시다. The wicked, wicked people이지요. 사악한 자들은 plot, 항상 plot, 음모를 꾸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책략을 한다는 거지요. 누구에 대항해서? Against the righteous, the righteous, righteous people이죠. 올바른 사람들, 정의롭게 행동한 사람들, 마음이 따뜻하고 정의롭게 행동한 사람들에 대해서 항상 책략을 꾸민다는 것입니다. 플롯을 꾸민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gnash their teeth at them. gnash, 이를 간다는 것이죠. 누구에게? 그들, 즉 올바른 이들에 대해서 이빨을 간다는 것이죠. 왜 이빨을 나중에 갈겠습니까? 나중에 그 우리 그 신약성에 그러고 나오죠. 어? 저 불의한 자들을 다 묶어가지고 태워라. 그들은 구석에 가서 이빨을 갈 것이다. 왜냐? 버림받고 모든 것이 드러나니까. 한마디로 마지막에 이빨을 가는 아무 쓸모도 없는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불의의 끝은요, 수치와 멸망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산다는 것은요, 그냥 사는 것 같지만 정말로 엄중하다는 생각이 정말로 많이 들거든요. 저는 성경, 이 영어 성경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도 정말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우리의 삶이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정말 아니구나. 하루하루가 우리의 삶에서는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불의의 끝은 수치와 멸망밖에 없습니다. 정말로 이빨을 왜 갈겠습니까? 예, 그건 정말 한마디로 너무나 그건 어떻게 보면 슬픈 일이죠. 자기 인생이, 자기 생명이 달려있는 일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이런 것들은 불의를 행하면서 정말 떵떵거리고 큰소리치고 오히려 불의를 행한 사람들이 오히려 큰소리 치거든요. 그래서 요즘 세상에는 소시오패스가 너무 많다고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 소시오패스는 영어에서 society, 사회에서의 패스는, 소시오패스는요, 사이코패스처럼 이 사회에, 사이코패스는 어떻게 보면 타고날 때부터 굉장히 악한 자들이란다면 소시오패스는요, 어, 그렇게 타고나진 않았는데 그동안의 가정 환경이라든지 살아오면서 오로지 자기의 이득과 자기를 하면서 남을 착취하는 사람들이 소시오패스라 그러거든요. 그런 사람의 특징은 자기가 불의를 저지르고 나서도 오히려 큰 소리 칩니다. 예, 그게 특징이거든요. 소시오패스의 특징. 절대 반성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심리학에서 발견한 것은요, 인격 성장에서 결함이 있는 사람들을 묶어서 딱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세 가지 유형가, 유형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면 다 반사회적 성격의 사람들인데요. 우리가 말한 타고날 때부터 유전적으로 정말로 악한 그런 본성을 가지고 있는 사이코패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본래는 그렇지 않은데 어린 시절의 어떤 가정 환경이라든지 그런 것에 의해서 오로지 자기 이득만 추구해가는 사람들, 소시오패스고, 그거보다 조금은 약하지만 나르시스트, 오로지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공통적 특징이 다 연구가 돼가 있습니다. 그 연구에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은 자기를 절대 반성하지 않는 사람들이죠. 무조건 모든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떠맡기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의 인격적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회도 너무나 많다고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이죠. 그죠? 지금 이 당장 눈앞에 있는 이득, 당장 눈앞에 있는 어떤 것을 추구하는 것이죠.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우리가 이 세상만 사는 것이 아니거든요. 영원한 삶이 보장되어 있거든요. 인간이란 존재는요. 자, 그래서 gnash their teeth at them입니다. 자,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빨을 갈고 있는데 The Lord, 주님께서는 laugh at the wicked, 그 사악한 자들을 비웃죠. 음, 왜냐하면 He knows their day is coming.
근데 그는 누굽니까? The Lord. 주님께서는 아신다는 겁니다. Knows 다음에 접속사 that가 생략돼 있죠. The day, the, their day is coming. 그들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 끝을 안다는 것이죠. Their day is coming. 그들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 끝을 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시편 삼십칠 편은요. 세상의 불의에 대해서 하느님의 시각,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 그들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 끝을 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불의에 대해서 do not fret. 그렇게 속에서 화를 내면서 그렇게 fret, 안달복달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느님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을 따른 사람들은 어떻게 걸어가느냐? The meek, gentleness 걸어가면서 끊임없이 do good, 선하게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그렇게 사랑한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 안에 있는 그 소망들을 가장 좋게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이라는 것이죠. 저도 저 개인적 삶 속에서 참으로 많은 불의를 겪었거든요. 하지만 정말로 갈수록 제가 깨닫고 있는 점은요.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다 하시구나. 그걸 정말로 보게 됩니다. 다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요즘에 제가 역사 공부를 한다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역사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도 마찬가지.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이순신 장군님. 예, 얼마나 억울하게 많이 당했습니까? 하지만 우리 모든 사람들이 정말로 존경하게 되는 분, 바로 이순신 장군이지 않습니까? 그, 그분의 소설을 최근에 제가 김훈의 칼을 노래를 다시 봤는데요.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요, 시편 삼십칠 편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면서 세상의 불의를 바라볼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불의의 끝은 수치와 멸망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우리는 오늘도 With my song I will praise him. 우리 각자의 노래로 하느님을 찬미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삼십칠 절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삼십칠 절은 우리 인생에 대한 너무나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가장 힘들 때가 뭡니까? 세상의 불의 또는 나에게 일어나는 불의를 보면서 우리는 얼마나 힘들 때가 많습니까? 그에 대한 하느님의 깊은 우리에 대한 지도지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삼십칠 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주 수요일까지 Rejoice in the Lord always.